비밀이 있을 것 같은 주부의 집부터 탐색.
없죠?
이게 뭐예요?
이거 천연 아이스팩인데요. 아, 시원해.
주부의 목에 두른 아이스팩 안에 뭐가 있을지 궁금한데요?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뭐처럼 보이나요?
쌀이요.
이게 통보리거든요.
아.
웬 보리? 이래봬도 에어컨 못지않게 시원하다는데요. 어떤 원리죠?
몸속에 있는 열독을 빼주기도 하고 냉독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주 하시게 되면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몸속에 열을 잡는 데는 효과가 있을까요? 목에 두른 보리 아이스팩. 낮은 온도에서 나타나는 푸른색을 띠죠? 푸른색이 넓게 퍼집니다.
천연 아이스팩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타킹 하나 준비하시고 이렇게 겉보리만 준비가 되면 천연 아이스팩 금방 만들 수 있어요.
스타킹을 준비해 주시고요. 스타킹에 겉보리를 넣어 묶어주기만 하면 보리 아이스팩 완성! 사용한 팩은 냉장고에 넣었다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실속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짠! 더위 이기는 비법? 여기 냉장고에 또 있어요.
과연 뭘까요? 제작진이 한번 찾아봤습니다.
저거 아닐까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요? 얼음 그릇이에요.
이 그릇이 몸속 열을 잡는 비장의 무기!
헉, 이거 집에서 만드셨어요?
얼음 그릇은 이렇게 그릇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얼음 그릇 직접 만들어 볼까요? 간단합니다. 크기가 다른 두 개의 그릇 사이에 물만 붓고 냉장고에 넣어주면 끝!
우와.
보기만 해도 시원한 얼음 그릇!
얼음이잖아요. 그래서 냉면이나 화채 같은 거 넣으면 정말 시원하고 맛있어요.
이거 아이디어네요.
얼음 그릇에 수분이 많은 과일을 담아 먹으면 효과 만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적정 실내 온도. 에어컨을 사용하지 않고도 여름철 적정 실내 온도가 유지되고 있는데요.
저만의 팁! 바로 이건데요.
짜잔! 겨울에만 쓰는 줄 알았죠? 자외선 차단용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오는 자외선이 뜨겁다고요? 그렇다면 커튼을 쳐주세요. 커튼만 쳐도 실내 온도를 1, 2도가량 낮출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 더! 사용하지 않는 전자제품의 콘센트는 뽑아주세요.
콘센트가 꽂혀 있으면 전기가 돌고 있다고 하잖아요. 뽑아놓으면 열감도 줄어들거든요.
콘센트를 뽑으면 실내 온도가 얼마나 낮아질까요? 제 시간에 사용한 노트북인데요. 이 노트북 주변이 붉죠? 컴퓨터의 전원을 끄고 잠시 후 콘센트까지 뽑았습니다. 실내 온도에 영향을 줄까요? 15분 뒤에 열화상 카메라로 봤더니 조금 전 노트북 주변의 붉은색이 감쪽같이 사라졌죠? 콘센트 뽑기, 전기도 절약하고 실내 온도도 지킬 수 있습니다.
주부의 마지막 비결! 외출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 주부가 외출할 때마다 잊지 않고 챙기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그것은 물과 양산입니다.
양산은 햇빛 차단용으로, 물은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수분 보충용으로 꼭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더위 물리치시고 여름 건강 지키세요.